그럼 찌개 형 뒤에 타. 먼저 찍자. 가자. 튕겼다. 찌개야 가자. 형이 데려다 줄게. 잠깐 찌개가 타야지. 찌개. 찌개 왜 안 타? 찌개 왜 안 타? 지금 녹화하려고 하는데. 허허, 왜 안 타 찌개? 한 명씩. 어허, 이거 와- 그렇지. 가자. 찌개야 가봅시다. 음, 이거 Cart Game은 <clears throat> 잘 움직여야 돼. 이게 조금만 속도 잘못 조절하면 바로 탈선이니까. 아, 형이 또 찌개를 데리고서 조심히 운전을 해야겠지요. 음, 뭐야. 조심히. 그럼 녹화 중이지. 두둥, 두둥. 음, <laughs> 그래. 어, 안녕하시냐고 물어보네, 우리 찌개가. 어, 형은 오늘 일요일인데 아침에 일어나서 늦잠 안 자고, 아, 조심해야 돼, 이거. 계속 게임, 게임 하면서 보낸 것 같아. 어, 찌개가 지금 복근댄스 구독과 좋아요 부탁. 복근 댄스가 아니라 댄서야. 복근댄서. 어, 아, 이거 닉네임이 사람들이 약간 혼동을 하는 것 같은데, 댄스가 아니라 댄서. 어, 복근 댄서는 왜 그렇게 했냐면, 음, 내가 예전에 이제 수업 가르칠 때, 어, 이제 복근을 계속 유지하자는 차원에서 이제 복근, 그 다음에 이제 춤을 추니까 댄서, 그래서 복근 댄서라고 그때, 예, 만들었지. 뭐 크게 뭐, 뭐 의미는 없어요. 자, 이 구간은 경찰차가 따라오니까 바로 속도 내면서 여기서 이제 스피드를 다운 시켜주고 다운 내려가면서 S자 코스 조심히 통과해야 되고, 뭐 신호 잘 봐야 돼. 그리고 차 이런 거 괜히 터트리면 파편이 오는데 조심히 속도를 올려서 <clears throat> 살살 가지고. 그 이 게임이 어떻게 보면 단순하지만 굉장히 이게 민감해. 어, 거-, 어, 손가락 컨트롤 잘못하면 그냥 바로 탈선이지. 아, 내가 이거, 이거, 이거 여기서 조심해야 돼. 아! 전환해주고. 그것도 양심맞게 여기서 또 이렇게 일부러 딱 곡선 처리해놨어. 여기 빨리 넘어가지고. 으! 아! 아! 그렇지. 빠방, 빵, 경찰차 도망가지고. 저 엘리베이터 타야 되는데 속도를 잘 봐. 어허, 뭐야 이거. 아하, 참나. 뜬다. 비행으로 가자. 어허, 왜, 왜 나, 왜 나갔어? 아, 우리 잼민이들 이래서 문제야. 끝까지 형 거 타고 있어야지. 왜 나간 거야? 어? 이 형이 알아서 다 이렇게 데려다 주려고 하는데 꼭 뒤집어지면 내리더라. 어? 니네 왜 그런 거야 도대체? 형이 이렇게 안전하게, 어? 안전하게 이 비싼 약을 사가지고 안전하게 이렇게 넣어주려고 하는데 왜 나가는 거야 도대체 니네? 어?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와 있으면은 가만히 앉아 있으면 돼. 왜 여기서 내리는 거야? 도대체 형은 알 수가 없다 너네들. 답답해. 여기 보이지? 여기 물약. 형이 물약이 있어갖고 만능이거든. 응? 아우, 어? 막 발광을 하는데 어쨌든 왜 나가는 거야 도대체? 진짜 열의 아홉은, 열의 아홉은 다 나가. 뭐 뒤집어지면 그냥 붙어 있어야지. 형이 알아서 다 이렇게 내보내 주는데. 응? 이렇게 내보내, 이렇게, 이렇게 내보내 주는데. 자, 나왔잖아. 어, 딱 그러면 일, 일 스테이지 미션 완료.